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, x제곱 플러스 x제곱 팔 엑스 플러스 십육. 십육 없어지고 x제곱 없어지고 남는 거 뭐야? x제곱 빼기 십육 엑스야. 자, x로 묶으니까 십육 이퀄 x는 영 또는 x는 십육. x는 영이 나올 수 없으니까 x가 얼마야? 십육. 자, 이제 우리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라고 했어. 그러니까 색칠한 부분은 이 안에 있는 요 놈에서 누구 빼면 되냐? 요 사각형의 넓이 빼면 되는 거 아니야?
십이.
어! 이 길이 얼마야?
네. 십육,
십육. 이 길이는 얼마야?
십이,
십이.
이걸 못 구하고 있어. 십육의 제곱 빼기 십이의 제곱 하면 답이 아니야 이게? 십육의 제곱 얼마야?
이백오십육,
이백오십육.
십이의 제곱.
백사십사.
백사십사.
이런 건 잘해오네. 답은 얼마야 그래서?
백십이.
답이 없지?
네.
네.
없다고?
일일이에 신고해야죠.
팔백사십일 별, 별이 다섯 개.
다섯 개.
별이 다섯 개. 고일 과정에서도 그대로 출제되는 문제였다.
삼 번.
장수 돌침대. 요즘 최근에 광고하던데? 그죠?
별이 다섯?
야구할 때 같은 보면 밑에 자막 광고에 아무도 못 봤지? 하율.
네.
야구를 별로 안 좋아해서.
농구는 좋아하고, 농구 좋아하고,
요즘 기아를 보면 헛지근합니다.
농구는 누가 일 등이야?
이번에 엘지 세이커스가 일 등 했어요.
야구는?
야구 지금 한화 아니에요?
한화가 일 등이야?
네.
두, 한화가?
네.
미쳤네 그것도.
오케이, 사 번.
이번 주 토요일인가에는 졌을걸?
자, 고일 때도 나오는 문제 잘 기억해라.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. 얘를 뭘로 놓을 거야?
X.
X. 로 놓는 순간 얘는 자동빵이잖아. 뭐라고 잡을까요?
팔 빼기 X.
그러죠. 팔 빼기 X 끝이야. 이제 두 정사각형의 넓이 합이 사십이다 하고 풀면 되네. 자, 왼쪽에 있는 큰 정사각형 넓이 얼마야? X제곱.
제곱.
작은 놈은 팔 빼기 X의 제곱.
팔 빼기 X.
이게 얼마라고? 사십. 끝. 아, 식은 어렵지 않아. 매우 중요한 문제야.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. 정리만 하면 끝이다. X제곱, X제곱, 십육 엑스, 팔, 팔에 육십사, 사십 이꼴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십육 엑스 플러스 얼마야? 이십사 이꼴 이로 나눠져.
이십사?
X 이렇게 잘못했나요?
넵.
아니요, 맞아요.
아니요?
아, 제가 귀가 안 좋아서.
이씨.
이거 삼 분이냐면요.
X는 이 또는 X는 육이야. 그러니까 누가 되겠어? 큰, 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니까 육이야 되겠지?
네.
음.
팔백사십삼도 어려운 문제네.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있어. 길이가 얼마라고?
십이.
자, 길이, 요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끈이 있대. 이 끈을 가지고 두 정사각형을 만들 거야.
네.
끈을 잘라야겠지 지금.
네.
맞아? 끈을 잘라서 만들 거라고.
네.
그럼 봐봐.
네.
탁 잘랐어 이제. 그럼 자른 요 한 변의 길이를 뭘로 놔? X로 놓으면 되겠지? 아니야? 그럼 봐라.
네.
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 만들었어. 누가, 누가 클지는 모르겠지만, 자, 그럼 잘 봐야 돼. 요, 요 작은 한 놈을 X로 놨다면 우리는 요 놈의 길이를 어떻게 잡을 건가 관건 아니야? 맞죠? 얘를 잘라서 이거 만들었다고 지금. 자, 이, 이렇게 이 자른 게 X야. 이거 한 변의 길이가. 그럼 얘도 X고 얘도 X고 얘도 X지.
네.
그럼 남은 길이가 얼마야?
십이 빼기
십이 빼기 X.
그지? 십이, 에이, 십이 빼기 사 엑스지.
사.
다시 다시 끈을 바, 잘라가지고 이름을 가지고 요 놈을 만든 거야. 그러니까 사 엑스를 빼야지.
네.
한 변의 길이만 필요하지.
오,
나누기 뭐 할까?
사.
사 해야지. 아니, 한 변의 길이를 필요한 거니까. 얼마야 그러면?
삼 빼기 x.
그러지. 삼 빼기 x. 이걸 잘했어야지. 자, 이제 두 정사각형의 넓이 비를 줬대. 넓이. 자, 넓이 비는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야? x 대 삼 빼기 x지? 넓이 비는 뭐 해야 되냐 우리?
제곱.
그러죠. 중학교 이 학년 거네. 넓이 비 제곱. 한 개 얼마라고? 일 대 이다. 그죠? 두 정사각형의 넓이 비가 일 대 이. 넓이 비는 뭐 한다고? 제곱이야. 다시 혹시 까먹었을까봐. 닮은 비가 m 대 n이야. 넓이 비는 어떻게 구하더라고?
음, 제곱.
제곱, 제곱하는 걸로 중이 때 배웠잖아요.
N 제곱.
한 변의 길이가 x니까 삼 빼기 x니까 제곱제곱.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풀면 되네. 삼 빼기 x의 제곱이 이 엑스의 제곱. 가로 풀어. x제곱 육 엑스 플러스 구. 정리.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구 이꼴 영이야. 맞아요?
음.
인수분해 안 되네. 그죠?
네.
근의 공식, 짝수 공식 대입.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구 빼기 ac 플러스 구. x는 뭐 나왔어? 마이너스 삼 뿔마 십팔이니까 몇 루트매? 삼 루트 이. 되냐? 길이는 음수가 나오면 돼, 안 돼? 안 되니까 루트 삼 빼기 삼 루트 이만 되겠지?
근데요.
객관식이야? 뭐 주관식이야?
객관식, 아니 주관식이요.
주관식이었어요?
굉장히.
그러네. 주관식이었네. 객관식이었으면 찝을 수도 있었을 건데 나 못 찍죠? 팔백사십사 풀어본다. 야, 팔백사십육에 별표 쳐야겠네. 어디서 많이 본 문제? 팔백사십육 번.
오!
오!
교과서.
어디서 많이 볼 문제냐고. 하, 하율.
짱이다.
네가 틀린 문제 아니야. 자, 일단 팔백사십사, 팔백사십육 풀 건데.
이 번.
반지름이 사.
이 번? 이건 안 돼. 십육, 십이. 네. 팔백사십육 번은 보기 사 번.
안 보이는데?
한 삼 번 정도 고민해볼 수 있다.
자, 팔백사십사. 처음 반지름이 얼마인 원인가요?
사.
사. 그러니까 처음 원은 반지름이 사인 원이었어. 반지름이 사인 원. 자, 그런데 반지름 얼마 늘렸어?
X.
X 늘렸어. X만큼. 자, 그랬더니 넓이가 이십 파이만큼 넓어졌대. 그럼 어떻게 구해야 되냐? 처음에 원의 넓이 얼마야? 파이 사의 제곱이지. 맞아?
네.
늘린 원의 넓이 파이 x 플러스 사의 제곱 아니야? 맞아? 같지는 않지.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다가 더하기 얼마 해주면 돼? 이십 파이 해주면 돼.
이십팔.
파이 파이는 다 약분되니까 파이 파이 다 약분시켜버려. 이제 이십 플러스 얼마야?
십육.
십육은 x제곱 팔 엑스 플러스 십육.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십육 없어지고 넘어와 마이너스 이십. x 플러스 십 x 빼기 이로 되나요?
네.
X는 마이너스 십 또는 x는 이니까 길이 음수 안 나올 거니까 x는 이. 자, 팔백사십육 교과서에 있는 문제 형태고 우리 학교에 없다 하더라도 외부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다. 남성중, 영등중도 잘 봐줘야 된다. 영등중은 아마 이 문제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. 자, 작은 반원의 반지름 구하라고. 그래서 어떻게 할까 우리는? 요 작은 원의 반지름을 뭘로 놓을 거야?
예.
X로 놓을 거야. 작은 원의 반지름을 X. 우리는 요 두 번째 큰 반원 있지? 요 반원의 반지름을 잡을 거야, 하유라. 요놈의 반지름 얼마일까? 아, 이렇게 못하나? 아니, 그럼 여기도 X 아니냐? 그럼 삼십에서 얼마 빼면 돼? 이 엑스 빼야지. 그럼 남은 길이가 요 길이지. 이걸 뭘로 나누면 되냐?
이.
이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얼마야?
십오 빼기.
이걸 못 잡아서 틀린 거야. 이거 못 푼 사람들은. 반지름을 X로 남는 순간 두 번째 반원의 반지름은 삼십 빼기 X가 아니고 삼십에서 이 엑스 뺀 거를 반띵해야 되는 거 아니냐. 아니 이게 돼.
<clears throat> 예.
자, 이제 어떻게 구할 거야? 이놈은 큰 반원, 큰 반원의 넓이에서 이 작은 두 원의 반원 뭐 해야 돼? 빼야 되지.
예.
자, 간다. 큰 반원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R이 얼마야?
삼십. 에? 아, 큰 원구가
큰 원의 반지름이 삼십이냐 십오지.
그쵸.
미쳐버리겠네. 왜 그래? 이분의 일 왜, 왜 했지?
반원이.
반원 파이 R의 제곱 간다.
아,
빼기. 자, 불러. 이분의 일 파이 누구의 제곱? X의 제곱 뺐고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십오 마이너스 x 제곱 뺀 게 얼마라고 답이? 오십팔. 그래서 자, 파이 파이 다 약분돼 버려. 되냐? 양변에 이 곱해버려. 양변에 이 곱한다. 이백이십오 x제곱 이 곱했다고 십오 빼기 x의 제곱 이 곱했다고 백. 됐어? 정리한다.
정진이 문제 풀고 있지 지금? 정진 문제 풀고 있지?
네. 네.
졸고 있는 거 아니고?
음.
좀 이따 확인한다 너. 문제 어디까지 풀었는지. 플러스 얼마? 삼십 엑스 이거 풀고 있는 거야. 빼기 x제곱 는 백. 넘겨 이쪽으로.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 엑스 이거 없어져 버리네. 는 플러스 백인가?
네.
이로 나눠져.
오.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십. 오.
x는 오 또는 십이 나왔네. 따라서 작은, 작은 반원의 반지름 구하라고 했으니까 십이면 안 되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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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얼마? 오.
오.
자, 잘해. 지름이 삼십이니까 반지름은 십오라고. 맞아? 그러니까 이놈을 x로 잡는 순간 얘는 십오 빼기 x야.
맞아요.
반지름으로 본다면. 그게 안 되는 사람 어떻게 하라고? 반지름을 x로 놨으니까 얘도 x야. 그럼 요 길이는 어, 얼마가 돼? 이 길이는 삼십 빼기 이 엑스지?
네.
그러니까 반지름만 필요한 거지? 이로 반띵한 거라고. 십오 빼기 x. 그냥 틀리기만 해, 이씨. 팔백사십칠 분다. 팔백사십칠.
십육 파이다.
드디어.
잘, 잘 풀어야 돼. 이 문제도 교과서에 있는 건데 어느 학교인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문제 있었던 것 같은데.
어떻게 폭을 늘렸는데 넓이가 줄어들지?
산책로의 넓이가 연못의 넓이의 삼분의
뭐라고?
아, 줄인 건가?
저 새끼
아니, 개, 어떻게 이게?
오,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산책로의 넓이.
이거 푼 거 같아, 레알로.
다시 십육
산책로의 넓이.
어쩜 티비 어쩜 티비.
연모 둘레 구하는 거다.
네.
산책로의 넓이가 연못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었다.
아이씨.
아, 왜 인수분해가 안 되지?
아, 왜 분수 나와? 아.
왜 인수분해 돼요?
안 되지. 근의 공식 써야지.
안 돼요?
아하.
예.
이씨.
아, 틀리진 않았대.
쉽게 적다.
아니, 근데 분수 나오는 거 맞아요? 식이?
분수가 나온다고?
식에 분수가 나오는데.
어, 나올 수 있지. 삼분의 일이 있잖아, 당연히.
아이, 그럼 처음에 이 반, 이걸 뭘로 놓으면 되냐, 이놈을 산책로 뺀 거 호수를 x로 놓으면, 반지름 x로 놓고 풀면 되는 거 아니야.
X. 네. 그래도 분수 나오는데.
자, 그럼 간다. 넓이 구해. 전체 넓이 파이 x 플러스 삼의 제곱 되냐? 호수의 넓이 빼 얼마야? 호수의 넓이 파이 x 제곱 아니야? 빼면 문제 조건이 뭐라고 했어? 빼면
삼분의 일.
파이 x 제곱에 얼마와 같다고? 삼분의 일과 같다고. 연못의 넓이. 연못의 넓이가 파이 x 제곱이잖아. 파이 파이는 의미 없네. 파이 파이 약분 다.
다 뭐지?
이해돼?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빼기 x제곱은 x제곱 아니야?
플러스 아니지? 어디요? 전체에서 이게 더 사천 나와요.
정리 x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구 이꼴 영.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.
어?
아, 인수분해 된다고?
안 돼요.
아닙니다.
x는 근의 공식 짝수공식 대입한다.
식이 다른데?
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ac. 어, 아까 비슷하게 나오네. x는 삼 뿔마 루트 십팔이니까 몇 루트 몇?
이게 삼분의 일 사라진 거 같아요.
삼 루트 이. 따라서 길이니까 x는 뭐만 나와야 돼? 삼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나와야겠지. 자, 답이 이게 아니야. 이제 우리는 연못의 둘레 구하는 거야. 둘레 어떻게 해? 원의 둘레? 이 파이.
쌤, 삼분의 일.
아, 빼먹었어?
네.
삼분의 일.
와, 하연이 집중력 봐라.
삼분의 일, 삼분의 일인데.
승호가 말해줬어요.
미안. 삼분의 일이 있었네. 다시 가야지. 뭐야? 삼분의 일을 왜 빼먹었냐?
네, 맞는 거죠?
항상 풀다가 그런 문제 쓰기 싫어서.
자, 그러면 이거 없애고 삼 곱해 십팔 엑스 이십칠은 x제곱이야.
응? 네.
x제곱 빼기 십팔 엑스 빼기 이십칠 이꼴요.
오, 드디어 식이 똑같아.
식이 다른데?
그래서 되냐고.
네.
네.
자, 인수분해 안 되지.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빼기 ac. 예, 숫자 이렇게 커? x는 구 뿔마 얼마야? 팔십일에서 이십칠 더하면
백.
사,
백팔.
백팔이지.
백팔,
백팔은 몇 루트 몇? 육 루트
육 루트
육
삼인가?
삼.
삼.
얼마?
예.
육 루트 삼.
네.
자, 그래서 길이니까 누구만 나와? 구 플러스 육 루트 삼 x가. 답이 이게 아니고, 따라서 연못의 둘레니까 연못의 둘레 이 파이 x로 구해야지. 이 파이 x가 얼마야? 구 플러스 육 루트. 가로 풀어도 되고 아니면 안 풀어도 상관없다. 이, 구, 십팔, 이, 육, 십이 루트 삼에 뭐? 파이 붙여줘.
와우.
그죠?
틀렸네.
좀 복잡하게 나왔어요.
저 원칙 잘했다.
아, 활용 오늘 다 끝내야 되는데.
아, 아, 안 돼,
No,
자,
안 돼, 안 돼.
no.
유형 이십이 번부터 해서 수요일 날 해서 방정식을 마무리할 거고, 앞에 안 풀은 문제 그리 많지 않으니까 내일까지 풀어야 된다.
어...
네?
내일까지. 내일까지. 왜냐, 내일 지금 숙제가